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당진시입니다. 당진은 미래 성장이 기대되는 지역인데요. 그럼 당진의 호재에 대해 알아볼까요? 당진은 지금보다 더 큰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당진의 교통 인프라도 계속 추진될 전망인데요. 서해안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서울까지 1시간 안팎의 접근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서해안 복선 전철도 2025년에 개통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서울에서 당진까지 50분대 도착이 가능해질 수 있어 길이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당진 송악 물류단지는 서해안고속도로의 나들목으로 차량을 통한 지역 이동이 편리해졌으며 평택당진항이 직접 연결되는 연륙교가 예정되어 있어 개통되면 평택당진항 항만물류 클러스터 구축도 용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시 산업단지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중 석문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석문국가산업단지는 서해안 주요 산업지역으로 LG화학도 이곳에 플라스틱 재활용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송산일반산단과 부곡국가산단 등 많은 산업단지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당진은 굉장히 유망한 지역입니다. 저희 토지도 당진에 위치해 있는데요. 140만원대 이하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당진은 향후가 매우 기대되는 지역인데요. 당진은 당진시청과 터미널 등 중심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당진의 미래가치는 놀라울 정도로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는 지금 하셔야 투자가치가 더 높아집니다. 큰 성과를 거두고 싶은 분들은 현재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재가 많은 당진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당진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